고양이가 좋아하고요, 또 비교적 안전한 사람용 음식을 몇 가지 제가 소개해드리면은요, 우선 첫째로 네슬레 거버 이유식 치킨 맛이 좋습니다. 질병으로 식욕을 잃은 고양이에게 치트키 같은 음식입니다. 정말 좋아하고 잘 먹습니다. 입맛을 돋구는 용도나 약을 먹일 때 보조적으로 사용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이지치즈, 크래프트 나비스코의 이지치즈입니다. 그냥 토핑용으로요, 뭐 사료위나 간식에 조금 뿌려주시거나 약을 먹일 때 보조적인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아합니다. 칫솔질을 연습할 때 칫솔에 치약처럼 조금 묻혀서 칫솔을 익숙하게 만들 때도 유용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코티지 치즈. 고양이에게 거의 소화흡수상의 문제를 안 일으키는 굉장히 안전한 음식이며 고양이가 비교적 좋아하는 음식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식빵. 갓 구운 식빵의 식감을요, 고양이는 굉장히 좋아합니다. 하루 사분의 일 장 정도의 식빵은요, 고양이 건강에 크게 무리를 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파게티. 고양이가 스파게티면 의외로 되게 좋아하는 거 아시나요? 고기 국물에 삶아주셔도 좋고요, 후라이팬에 마요네즈나 버터 혹은 올리브유를 두르고요, 삶은 면을 볶아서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. 의외로 굉장히 잘 먹습니다. 물론 스파게티 양념을 주셔서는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로키마운틴 마시멜로. 뜻밖의 고양이가 좋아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. 그냥 주시면 좋아하고요, 알약을 속에 넣고 손으로 꾹꾹꾹 눌러서 작게 만들어서 알약을 먹이는 용도로도 괜찮습니다. 구입했는데 고양이가 잘 안 먹으면요, 그냥 잘 구워서 넷플릭스 볼 때 여러분이 먹으시면 됩니다.